산과 바다를 건너서 가는 곳입니다. 와, 이 그림이 뭐죠? 왠지 이 나무들 사이로 기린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안녕하세요. 소피아입니다. 오늘은 분리수거함비에서 오프닝 인사드려요. 사실 오프닝 씬을 다 날려버렸대요. 여기는 무의공명항 공영주차장이고요. 오늘도 힘차게 출발해 보도록 할게요.
호룡곡산. 산불 조심해야 되겠죠? 산행 시작한 지 얼마 안 됐는데요. 벌써 땀이 나고 있습니다. 그래도 등산을 좀 해야 된다고 하니 산과 바다를 건너서 가는 곳입니다. 산과 바다를 건너야 되니까요. 길을 잊어버리면 안 돼요. 그래서 트랭글이라는 어플을 켜고 지금 가고 있습니다. 오늘 스틱을 안 가져왔는데 아, 스틱이 있으면 조금 더 편할 것 같아요. 그리고 여기는 갈림길이 네 개가 나오는데요. 네 개의 갈림길을 잘 선택해서 가야 됩니다. 이렇게 숲길이 펼쳐집니다. 오늘은 일부러 금요일날 왔습니다. 이곳은 귀신이 나오는 곳이니까요. 저는 귀신이 너무 무섭거든요. 그래서 금요일은 아무래도 박지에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일부러 금요일날 이렇게 찾아왔습니다. 그리고 워낙 박지가 크기 때문에 사람이 많아도 부족한 공간은 없을 것 같아요.
오늘 날씨가 정말 따뜻한데요. 모자와 선글라스를 가져왔는데요. 지금 날씨가 조금 흐립니다. 근데 사실은 등산하기에는 이런 날씨가 제일 좋은 것 같아요. 구름으로 해가 조금 가려진 날씨, 그러면서 따뜻한 날씨. 지금 딱 그런 날씨인 것 같아요. 중간중간 이렇게 진달래가 펴있네요. 아, 지금은 딱 수줍게 피어있는 상태고요. 귀엽습니다. 제가 갈림길에서 잘못 들어서 가지고 다시 왔습니다. 아, 근데 중간중간 바다가 보여요. 저는 모든 게 다 초보기 때문에요. 유튜브도 초보고 그다음 백패킹도 초보기 때문에 아, 이게 유튜브 상에서 초보는 숨길 수 없을 것 같아요. 그래서 일단은 사람들이 많이 가는, 어, 공인된 그런 박지를 지금 현재 위주로 가고 있지만 조만간 비밀 박지나 저만의 박지를 찾을 예정입니다. 기대해 주세요. 아, 그냥 저는 천천히 가기로 했습니다. 원래 한 시간 안에 도착하려고 했는데 아, 유유자적하면서 천천히 가려고요. 조개 껍질이 깔려있는 길이에요. 하얀 게 다 그 조개거든요. 예쁘네요. 지금 바닷물이 많이 찬 것 같아서요. 어, 저 바닷길로 가는 건 조금 위험할 것 같고요. 저쪽이 바닷길이고요. 아마 이쪽이 산으로 가는 길인 것 같아요. 지금 물이 많이 찬 것 같아서 좀 위험할 것 같아서 산 쪽 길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자, 여기 보이시나요? 먼저 가신 선배님들께서 이렇게 다 표식을 해주셨어요. 이렇게. 그래서 이쪽으로 올라가면 될 것 같아요. 아, 그리고 선배님께서 이런 말씀을 하셨네요. 제발 쓰레기 가져가세요. 부탁합니다. 네, 쓰레기 꼭 가져가겠습니다.
이제 거의 다 온 것 같아요. 요 길로, 요 길로 가면 세렝게티가 나올 것 같습니다. 거의 다 목적지에 도착하니까 길이 예쁘게 다 껴있네요. 짠. 자, 이 길을 쭉 따라서 가면 이제 목적지에 다다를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는 길이 되게 예뻤어요. 중간에 해안 절벽을 못 봐서 세렝게티 가는 길에 저 끝에 있는 이쪽으로 왔었어야 되는 건데 물이 찰 것 같아서 저는 쫄보라 안전취향이거든요. 그래서 그 부분은 산으로 왔는데 재밌었을 텐데 좀 아쉽긴 하네요. 와, 이 분위기 뭐죠? 왠지 이 나무들 사이로 기린이 나와야 될 것 같은데요. 막 사자가 사냥하고 멋있습니다. 정말 세렝게티 같아요. 물론 저는 세렝게티를 가본 적이 없지만요. 텐트 몇 개가 보여서요. 어, 귀신이 나타나도 무섭지 않을 것 같아요. 저 혼자였으면 좀 무서웠을 텐데. 보이세요? 이 돌들이 정말 움직이고 있는 것 같아요. 이렇게 산 아래로 흘러서 내려올 것 같은 느낌? 웅장합니다.
바람 넣는 속도가 너무 느려요. 뭔가 일은 하고 있는 것 같은데. 근데 에어매트를 입으로 불면 안 된다고 하더라고요. 세균이 번식한다고 해서 조금 늦더라도 에어펌프한테 맡겨보려고 합니다. 아, 역시 바닷가라 바람이 많이 부네요. 저는 내부 세팅 마쳤고요. 오늘은 침낭을 좀 얇은 걸 갖고 왔거든요. 그래서 오랜만에 한번 저 내부 세팅을 한번 보여드릴게요. 오늘도 에어매트 갖고 왔고요. 요 에어매트는 서머레스트 엑스삼이고요. 알밸류가 육 점 구입니다. 그 다음에 오늘은 좀 얇은 침낭을 가져왔어요. 그래서 대신 제가 위아래 우모복은 다 챙겨왔고요. 그 다음에 화팩까지 터뜨릴 예정입니다. 아까 텐트 치는 동안요, 제 텐트 뒤로 한 세 팀이 더 오신 것 같아요. 아마 이제 퇴근 시간 되면 좀 더 더 오실 것 같은데, 저는 지금 현재 바다가 보이는 텐트 앞에서 바라보는 풍경이고요. 요 바다 바로 보이는 부분에 쳤고, 아, 그리고 여기 보시면 돌로 고정해 놓은 줄이 있는데요. 아마 이게 안전선인 것 같아요. 그래서 요 안전선 뒤로 텐트를 쳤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이런 view를 보게 될 것 같아요. 짜잔! 이거는 저의 오늘 식량 창고고요. 그 다음에 테이블. 그리고 혹시 몰라서 바닷가 보려고 이 헬리녹스 테이블도 갖고 왔어요. 그 다음에 요거는 새로 나온 신제품 같더라고요. 딸기 바나나 킥 궁금해서 한번 사봤습니다. 그리고 하덴쿡 떡국의 밥은 내일 아침에 먹을 식량인데 지금 바닷가라 바람이 쌀쌀하게 불어서 혹시 국물이 땡기면 저녁으로 땡겨질 수도 있어요. 지금 시간이 여섯 시가 넘어서요. 네, 저녁을 먹어야 될 것 같아요. 오늘 준비한 저녁은 연잎 삼겹살입니다. 짜잔! 연잎에 쌓여있는 삼겹살이에요. 요거를 발열팩에 넣어서 따뜻하게 데펴 먹을 예정입니다.
두 개.
전체적인 베이스는 훈연한 냄새가 나거든요. 근데 살짝 연잎 향도 납니다. 와사비에 찍어 먹으니까 상당히 깔끔한 것 같아요. 음. 무말랭이도 그다음에 제가 만들어 온 유부초밥. 음. 라면이 좀 아쉽네요. 라면이 있으면 딱 좋을 것 같아요. 요거는 새로운 술 가져와봤어요. 맥주 아니고요. 음, 약간 탄산이 많이 들어간 맥, 막걸리? 마켓컬리에서 샀는데 인기가 많더라고요. 그래서 저도 하나 구매해봤는데 맛이 괜찮네요. 두 개씩 먹을 예정입니다. 유리병이에요. 음식이랑 잘 어울리는 것 같아요. 이렇게 하나하나 다 슬라이스 돼가지고 먹기도 너무 편하고요. 그 다음에 연잎에 쌓여있어 그런지 더 따뜻하게 유지되는 것 같아요. 음. 근데 화면이 이렇게 노랗게 나오죠? 바닷가라 확실히 좀 쌀쌀하긴 하는 것 같아요. 음. 이 차전입니다. 디저트인데요. 향이 너무 좋아요. 음, 바나나 킥보다 훨씬 더 향긋한 맛이 납니다. 음.
음. 저는 이제 간식도 다 먹고요. 파도 소리가 바로 앞에서 들리고 제 뒤에서는 사람들 목소리가 들려가지고 뭔가 포근한 느낌이 듭니다. 텐트 내부를 보여드리면요. 텐트 내부는 여기 앞에 입구에 ventilation 있고요. 그 다음에 이 위쪽으로도 하나 더 있습니다. 배낭이고요. 그 다음에 테이블하고 식량 디팩이고요. 헬리녹스 테이블과 의자를 가져왔는데요. 요거는 내일 펼쳐가지고 여기서 커피를 마실 예정이에요. 그리고 침낭입니다. 어, 이 침낭은 필 파워가 구백이라서 우모량은 좀 적은데 어, 따뜻할 예정이고요. 그래서 여기에 핫팩과 그 다음에 약간의 옷을 넣어서 어, 따뜻하게 잘 예정입니다. 이렇게 돼 있고요. 파도 소리가 좋네요. 잔잔하게 들려가지고 집중도 잘 되고, 그래서 저는 먹을 것도 다 먹고 그다음에 차도 다 마셔서 좀 제가 좋아하는 낚시도 좀 하다가 정리를 하고 자도록 하겠습니다. 세렝게티의 아침이 밝았습니다. 그나저나 이 안전선은 누가 했을까요? 이 안전선이 이게 얼기설기 더 어설퍼서 훨씬 이걸 만드는 사람의 마음이 더 느껴지는 것 같아요. 누군가가 안전을 위해서 이렇게 안전선을 설치했겠죠? 여기 보시면 이렇게 바로 앞에는 흙이 이렇게 침식이 돼가지고 절벽처럼 떨어지고 있어요. 그래서 이 안전선이 없으면 사람들이 이 앞에서 텐트를 치면 위험할 것 같긴 해요. 아, 이 선을 설치하신 분 참 고맙네요. 저는 이제 아침을 먹으려고 합니다. 아침엔 따뜻한 떡국이에요.
제가 먹어본 하덴쿡 중에서는 이게 제일 맛있더라고요. 하덴쿡에도 발열체가 있는데 발열체가 너무 퀄리티가 좋아요. 보시면 떡국도 따로 있고 숟가락까지 있어요. 완전 감동. 이렇게 떡국도 있습니다. 여기 구멍이 있어요. 이 구멍으로 점검할 수가 있습니다. 바닷가 백패킹이라 여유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 산에서는 등산객 오시기 전에 일찍 철수해야 되거든요. 근데 여기 무의도 바닷가는 그럴 필요가 없기 때문에 아침을 여유 있게 보내서 좋은 것 같습니다. 하덴쿡의 혜자스러운 구성에 비해서 단점이 하나 있는 것 같아요. 간이 좀 짭니다. 그래서 스프를 맛을 보시면서 넣으셔야 돼요. 음, 떡도 너무 잘 익었고요. 그리고 사이사이에 밥이 있습니다. 저의 보금자리입니다. 이렇게 바다가 보이는 제일 끄트머리에 텐트를 쳤어요.
깨끗이 잘 놀다 갑니다. 안녕. 여러분, 여기는 재활용 쓰레기가 들어있어요. 제가 가려는 광명항 공영주차장에 분리수거함이 있어서 가는 길에 재활용 가능한 쓰레기만 주워서 갈 예정입니다.
바다와 산을 건너야 되는 무의도 세렝게티. 저는 다시 등산로에 진입했고요. 그리고 분리수거에 버릴 재활용 쓰레기도 주었습니다. 안전하게 하산하도록 할게요.